나다린TV 까꿍.
나다린 뭐해 뭐해 뭐해?
물게.
오늘 아주 역사적인 날이지? 무슨 날?
나다린 TV의 선물 처음.
맞아, 오늘 처음으로 나다린TV로 선물이 도착했어.
응.
자, 이게 선물인데 어떤 게 나다린TV야 얘들아? 어떤 겁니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잠깐만요.
이거.
이게 지금 토깽이네 선물도 같이 있어서 섞이면 모르는데.
응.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알았어! 씩! 씩! 어쨌든 지금 내려가서 뜯어야 되니까 아빠를 부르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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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린TV 또 처음으로 팬 선물 왔는데 내가 이 정도는 해줘야지.
준비하고 계신 거였어요?
그럼요. 네.
근데 어떤 게 나다린TV 거야?
예?
이거 같아, 요거 아빠, 요거.
어떤 건지 알아?
봤을 때 요거 같았어.
이거요?
네.
이거예요, 이거.
에? 제일 큰 거?
이거 같아요. 아, 이건가?
네, 다 뜯어. 다.
요거 같아요. 일단 뜯어보면 알죠. 내려갑시다. 자, 이거 한 번만 들어주세요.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자, 내려갑시다.
고고! 자, 일단 나다린TV 선물 첫 번째 후보.
어?
이게 맞을 것인가 안 맞을 것인가.
어?
일단 그거 뭐예요?
어, 다린, 다린.
어?
오.
야, 봐봐. 나다린TV 맞나?
토깽! 토깽!
토깽.
다리, 나리, 다리.
이거 다린이야.
다린.
토니.
이거 토깽이네 박스 같은데 왠지?
토니, 토니.
자, 여기에는 우와, 이렇게 간식거리가 가득. 그리고 물티슈. 그리고 이거 뭐지?
팩!
팩.
팩까지.
응, 여러분.
자, 과연 이 박스가 나다린TV 선물일까요? 후보 1번입니다, 여러분. 자, 이건 후보 2번이에요. 후보 2번.
택배가 두 개나 있어.
택배가 두 개 두 상자 들어있어요?
응.
어? 엄마 증거 찾아서 증거.
응?
어디?
나다린TV!
엄마 맞아! 엄마 봐봐. 내 말이 맞잖아. 이거 내가 말해서.
자, 열어봅시다, 열어봅시다.
어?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콩크 레이크바.
콘 브레이크바. 이거 영양 간식.
응. 아! 나 이거 좋아하잖아.
<laughs> 맞아. 자, 그 다음 박스는
토깽이네.
토깽 언니인데요. 언니? 언니?
이건 누구지?
이건 뭐예요? 샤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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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프. 그건 뭐예요? 슬라임이다. 치즈 슬라임. 와, 이거는 색종이고요. 이거는 연필인데요. 자, 여러분, 저한테 이거 토깽 언니한테 온 편지예요.
언니라고?
네. 아, 어떡하지?
아이, 빨리 줘봐.
이거 다린아, 미안한데 이거 다 누나 선물이라는데.
응.
한번 줘봐. 한번 줘봐.
아니, 다 나린이 거래.
한번 줘봐.
다린아, 다 누나 거래.
응? 응.
읽지 말고.
내 거네.
어떡해?
응?
다 네 거 아니래요.
엄마 그럼 한번 보자.
누나 다 주세요.
아.
누나 다 주세요. 누나 다 주세요, 빨리. <laughs>
봐봐. 다린 몰카 좀 해주세요. 비밀입니다.
다린이 아까 반응 어땠지?
그냥.
카메라 비디오 판독.
아니야, 엄마 봤어.
뭘 어때?
웃으면서 그래? 이랬어 그냥. 다 누나 선물이라는데.
한번 줘봐. 한번 줘봐.
되게 쿨하게.
응. 이것도 있잖아.
여기 누나 선물이랑 네 선물 다 있는 거죠. 여기 이거는 다 누나 거고.
아니 봐봐.
<laughs> 알았어, 알았어. 네버엔딩 몰카 편지. 알았어, 알았어.
헐, 엄마, 언니 맞네.
<laughs> 왜?
언니 맞아, 29살이래.
어? 진짜?
응.
아, 언니 맞네요. 자, 여러분, 이게 큰 박스에서 나온 박스들인데요.
여기 나다린
지금 뭘 발견했지?
응. 발견했어.
이거 나다린 TV 아니야?
나다린 TV. 응. 나 일단 나는 확실해. 봐봐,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요렇게.
나 다도 맞는 것 같은데요.
응, 나 다 D라고 써있지만 여기에 봐봐, 여기 자국 있고 마지막 요렇게 린 봐봐.
TV.
TV.
다린 탐정님, 이건 나다린TV 선물이 맞습니다.
응?
두 박스였나봐! <laughs> 자, 그럼 이거 열어주세요. 다린 탐정님. 나다린TV로. 오!
어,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인가?
크리스마스.
하나씩 뜯어보자.
어떤 게 내 거야? 응?
열어봐 주세요. 궁금해.
어? 봐봐.
오! 뭐야?
다린 마술.
마술놀이.
마술.
야, 그때 엄마 근데 보니까 요 그때 있잖아.
네.
보내신 분 같아. 그때도 마술놀이 요거 보내줬었거든.
아, 그래요?
응.
자, 우리 다린이 그때 마술 선물 세트 샀나?
응.
엄마가 사줬나?
아니?
아빠.
아빠가 사줬지? 아무튼 그거 소인이 여러분들이 왜 안 올리냐고 궁금해 하시는데 이쯤에서 얘기 좀 해줘.
응. 응. 네.
여러분, 아직 실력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직.
<laughs>
허니클레이.
우와, 이 허니클레이? 이건 뭐야?
응? 요거.
다린이 클레이 되게 좋아하는데 좋겠다. 자, 이번엔 나린이 선물 상자 열어보세요. 오, 귀여워! 이거 뭐야? 열쇠고리도 엄청 귀엽다.
여기 있다.
오! 이거 가방에 다는 건가?
어.
와!
나린 편지.
편지! 편지 읽어봐요.
안 돼.
아, 비밀이야? 알겠어.
저는 지금부터 마술을 배우겠습니다.
<laughs> 자, 이건 그 다음 상자예요.
다린아.
나린이 언니, 나린이보다 동생인가 봐.
동대. 토니님 토깽이.
엄마, 엄마, 이것은 엄마 아무것도 물어보지 마. 끝나도.
그게 뭔데? 야, 마술 연습했어요? 방금 그거?
응, 봐봐.
해봐요.
여기 분명히 봉이 있어.
뭘 이리 짧은 시간에 연습을 했지?
봐봐. 일단 여기 버리고.
뭘 버려?
버리고 일단 버리는 게 아니라 일단 여기다 두고.
공을 버린다고요? <laughs> 그거 같은데?
봐봐. 내가
공 버린 거 같은데? <laughs> 저기요, 여러분, 왜 다린이가 마술 영상을 못 찍는지 아시겠죠? <laughs>
봐봐. 요거는 그냥 여기다 둘게. <laughs> 여기다 둘게.
아, 거기다 공을 넣는다고? <laughs> 뭐 하는 거야?
그럼 어디로 갈게요?
여기.
바지에.
응. 그냥 이쪽에 넣습니다. 네. 그럼 이쪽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꼭 어디 같은 바지 속 아니에요? <laughs> 왜 바지 안에 넣어요?
없다! 아, 엄마, 꺼봐.
왜?
꺼봐.
뭘 꺼? <laughs> 카메라 왜 꺼?
꺼봐.
왜 꺼?
그냥 꺼. 꺼, 꺼.
저기요, 이제 카메라 켜도 돼요?
네.
네, 뭔데요?
봐봐요.
네.
아까랑 방법은 똑같아요. 여기에 공이 있죠.
네.
이거는 바지 주머니 속에 넣겠습니다.
근데 아까부터 주머니에 넣으시면 되지. <laughs>
아무것도 물어보지 마세요.
아, 진짜 왜 이렇게 똑같은
이 공이 어디로 갔을까요?
이쪽.
거 있죠, 있죠.
이쪽이요?
이쪽.
네, 정답입니다.
이쪽이니까 봐봐요. 그럼 저쪽 열어봐요.
아니, 그런
아, 공이 두 개 있나 보다.
<laughs> 아, 되게 신기하다. <laughs> 자, 알았어. 그럼 다린아, 다음 마술 있니?
응? 응.
뭐?
응, 카드 마술.
보여주세요. 카드 마술.
봐봐. 여기에 요건 다 똑같아. 봐봐.
그러네. 그러네.
봐봐. 요거를 뒤집으면 뭐가 되겠어? 잠깐만. 일단 넣을게. 주머니.
네, 넣고.
난 분명히 똑바로 넣었어. 엄마가 봤지?
봤어요. 네.
똑바로 넣는 거. 그러면 내가 똑바로 넣었으니까 엄마는 그 반대편이 뭐일 것 같아?
하트.
하트, 당연히 하트겠지. 방금이 그거 J였으니까 당연히 하트지.
응.
그러면 이렇게 꺼내서 한번 돌려볼까?
해봐.
하트.
J가 나왔어. 엄마 한번 봐봐. 엄마 일단 카메라 꺼봐.
뭐, 카메라를 왜 자꾸 그래?
엄마 이해 좀 해봐. 엄마.
나만 이해 못한 거야?
난 이해했어.
아, 넌 이해했어? 아, 네, J, J.
응.
J, J.
분명히 J 부분 이렇게 넣으면은 J 됐지?
네, 분명히 J 방향으로 넣었어요. 네, 네, 네.
J 방향으로
넣어봐요. 넣었다.
넣었어?
그리고, 네.
넣었어?
네.
그리고 한번 꺼내볼게. 그럼 무엇이 나올까요?
되게 신기하다!
응.
뭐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좀 해달라고요. 와, 이거 대박 신기하다.
이거는 요거.
그럼 또 뭐야, 또 있어?
응.
아, 우리 다린이 못, <laughs> 마술이 아니고 선물이구나. 이건 뭐야?
프링클 린이다.
와, fidget spinner랑.
얘 뭐지? 얘 뭐지? 얘 귀여운데? 또 있는데.
귀엽다.
아, 그거 엄마 아빠 거야.
저기요, 이건 내 거라고요. 엄마 아빠 거.
그러네.
<laughs> 이 샤프가 엄마 어릴 때 되게 엄마가 좋아했. 저기요, 저리 가세요. 나린이 선물은? 아, 갑자기 마술 때문에 선물이 지금. <laughs>
오케이, 이 정도.
우와, 이거 연필캡 당근 지우개. 자, 마지막 박스입니다. 마지막 박스.
너구리.
뭐예요? 오? 이거 뭐야?
너구리다.
컵라면.
이거. 이거 먹고 싶어.
오! 도라에몽 과자.
도라에몽 가자.
어?
이게 뭐지?
그건 뭐예요?
잠깐.
스티커? 그림 그린 거다. 와, 여기 편지가 있는데요. 나린이가 읽어줘봐.
안녕하세요. 이사연 엄마입니다. 우리 아들은 최연성인데요. 엄청난 팬이라며 1시간 넘게 그린 그림 찍어 보냅니다. 아들이 아끼는 간식 같이 보내요. 야속하지만 맛있게 드셔주세요. 아들이 하나하나 골랐어요.
진짜?
응.
야속하지만이라고 써있어. 약소하지만, 약소하지만, 야속하다고 해서 깜짝 놀랐네요.
야소가 뭐야? 약속이야.
야속하다는 건 되게 그 사람 때문에 속상하고 뭐 그런 건데, 이현서 엄마,
왜?
최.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 이름 우리 아들이 최연생인, 저도 이거 보고, 어?
아, 잠깐, 그렇게 말하면.
뭐지? 하고 읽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거요. 초1년생. 초등학교 1학년 이현서 군의 어머님이 써주셨어요. 근데 1시간 넘게 그린 그림이래요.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신 건데요.
1시간?
봐봐요. 우와, 초등학교 1학년인데 그림 엄청 잘 그린다.
어디?
초등학교 1학년?
봐봐요. 미대 오빠인가 봐. 자, 나리야, 다리나, 오늘 아주 뜻깊은 날 선물을 이렇게 뜯어봤는데 할 말 있어요?
응? 응. 응. 응.
뭐? 뭐?
대사 까먹었다.
<laughs> 뭘 까먹었어요?
대다, 대다, 대다.
뭘 대사야?
감사합니다. 먹을 것도 잘 챙겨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저거 먹을 거 잘 먹겠습니다. 토린이 여러분 안녕.
냥!
먹을 것만 있나요?
아, 장난감!
장난감도 너무 고마워요.
장난감? <laughs> 보내주신 거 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나리 다린이가 너무너무 오늘 행복하다고 아까 그랬거든요. 선물 뜯으면서. 여러분, 나린이 다린이 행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안녕.
안녕.
너무 감사합니다.